General, good evening. Brilliant as usual, I see. However, I have sad news. Vladimir, you should hear this too before it goes public. Premier Romanov has fallen ill and will no longer be able to perform his duties.
Really?
But that is not our immediate concern. The Allies have turned to the German professor Albert Einstein, who has built for them a chronosphere, a mass teleportation device. My intelligence sources have pinpointed their first target, our own research laboratory in the Ural Mountains. It is my belief that the Allies will attempt to steal our plans for their new apocalypse tank.
Oh. And did your intelligence not warn you that Einstein would get involved? Or is he not vulnerable to your vulturous mind tricks?
That will be enough!
You are a traitor and a fool if you think that I will let you get away with this.
Enough, General Vladimir!
My tanks, my soldiers at your...
Consider yourself dismissed. And count your days. General, defend our mountains. I'll give the Premier your best wishes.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네.
제보에 따르면 연합군 부대가 크로노스피어 외곽에 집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부대가 방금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보병 보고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통신이 들어옵니다.
I think we should send a few dogs to sniff out enemy spies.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동합니다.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통신이 들어옵니다.
Something you should be aware of. General Carville has stationed a truck near one of our villages. He has been broadcasting capitalist propaganda in an attempt to turn our own people against us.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아포칼립스 탱크는 소련군 궁극의 지상병기입니다. 지상과 대공 공격이 모두 가능하며 장갑 역시 강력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전력 파괴. 전력 부족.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돌격.
훈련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지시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이동합니다. 동무 명 받았습니다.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자.
훈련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확인.
유닛 승진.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합니다. 훈련 중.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유닛 승진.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변경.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적규모 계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변경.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준비됐습니다, 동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예, 동무. 충전 완료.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필요하십니까?
내일이지. 예, 사령관 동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이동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고사포병 모두 준비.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내일이지. 설계도 검토. 내일이지. 설계도 검토.
Tech building이 점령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이동. 설계도 검토. 고사포병 출동 준비다.
Tech building이 점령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가자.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변경. 위치 변경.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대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합니다.
동무? 네.
지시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레이더 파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가자. 위치 변경.
수리 중.
보병 보고합니다.
대기. 취소. 취소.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가자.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가자.
유닛 손실.
가자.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중.
보병 보고합니다. 보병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가자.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전력 파괴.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전력 부족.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가자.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예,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더 이상 정전은 없다.
유닛 생산 완료. 마지막 연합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몽땅 쓸어버리지.
전력 파괴. 전력 부족. 유닛 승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수리 중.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리지.
1차 목표 달성. 미션 성공.